안녕하세요. 예사로운아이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유출되었던 인텔의 십 세대 데스크탑 CPU 라인업 전체 스펙이 확인되었다는 유출입니다. 플래그십 코어 i9 일공구빵빵케이 십 코어 씨피유는 Velocity Boost 기능으로 최대 오 점 삼 기가헤르츠까지 clock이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번 유출 내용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dename은 Comet Lake S라고 불리는 십 세대 데스크탑 CPU family가 유출되었고 이천이십 년 선보일 차세대 CPU family일 거라고 합니다. 오 세대 Skylake 코어 아키텍처와 여섯 번째 십사 나노 공정의 지속되는 반복으로 AMD의 현 라이젠 삼 세대 라인업을 맞상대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코어 i9 일공구공공케이 최상위 플래그십 씨피유는 몇 가지 기교를 통해 코어 i9 구구빵빵케이에스보다 더 좋은 성능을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스펙은 십 코어에 이십 thread, 전체 이십 메가 캐시 메모리, 그리고 열설계 전력 티디피는 백이십오 와트입니다. Base clock 삼 점 칠 기가헤르츠, 그리고 boost clock 오 점 일 기가헤르츠이지만 인텔의 Turbo Boost Max 삼 점 영 기술에 의해 single core에서는 오 점 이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가며 모든 코어 boost clock은 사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간다라고 합니다. 예, 여기 관련 내용들이 있고요. 여기서 좀 눈길이 가는 부분이 있는데 이 씨피유는 Thermal Velocity Boost라는 것으로 single core boost clock을 더 올려서 오 점 삼 기가헤르츠까지, 그리고 모든 코어는 사 점 구 기가헤르츠 boost clock을 제공한다라고 하고 최고 등급의 cooling solution을 사용할 경우 Thermal Velocity Boost 기능을 완전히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즉 하이엔드 수냉 cooling solution이 아니면 이 Velocity Boost 기능은 사실상 사용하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특정 CPU 모델에는 Thermal Velocity Boost 기능이 추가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고사양 cooling 시스템을 요구해서 과연 유저들에게 얼마나 어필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예, 여기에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있고요. 자, 이제 바로 최근에 유출된 Comet Lake 인텔 십 세대 데스크탑 CPU 라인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펜티엄 라인업부터 코어 i9까지 모두 Hyper Threading 기능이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지난번 유출과의 차이점은 내장 그래픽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여기 유출된 내용에는 내장 그래픽을 탑재했다라고 하는 모델이 언급되어 있지 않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여기에 기재를 하지 않은 것인지 아니면 진짜로 내장 그래픽 탑재한 CPU 모델이 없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현재 유출된 데이터는 어쨌든 내장 그래픽에 대한 설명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유출된 내용 중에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내용이 여기 보시면 모델명 끝에 T라고 되어 있는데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저전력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이고 코어 i9부터 아이쓰리까지 각각의 라인업에서 삼십오 와트 티디피를 갖는 저전력 모델이 있으니 기본 공랭 쿨러로 multi-core 동시 처리 작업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유용해 보입니다. 성능 약간 답답해도 조용하고 깔끔하게 사용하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죠. 예, 그리고 아까 새롭게 보였던 Velocity Boost 기능이 보시면은 코어 i9 최상위 모델에 있고 그 다음 바로 밑에 모델 두 개에만 지금 해당하고 있거든요. 그 이하 모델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코어 i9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코어 i7 세 개 이렇게 현재 보이고 있고요. 좀 더 아래로 내려가 보면은 코어 i5는 여섯 개의 라인업이 구축, 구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삼십오 와트 모델 저전력 모델 버전이 있고요. 일단은 코어 i5는 무조건 육 코어에 십이 thread, 전 모델이 십이 thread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 다음에 좀 더 내려가 보면 코어 아이쓰리서부터 셀러론까지 나옵니다. 이 셀러론은 지난번에 언급이 없었는데 제가 볼 때 이 모델을 과연 사용할 분들이 있을지 상당히 이게 왜 나왔는지 좀 의문이 가게 하는 내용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코어에 이 thread 그리고 삼 점 이 기가헤르츠에 삼 점 이 기가헤르츠인데 티디피가 육십오 와트입니다. 상당히 전성비도 떨어지죠. 도대체 나온 이유 그 자체가 의심되는 씨피유거든요. 그리고 플랫폼은 사백 시리즈 칩셋을 사용하여 새로운 소켓을 사용하는 것은 이제 확정된 것으로 보이고요. 엘지에이 천이백 소켓 지난번 유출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크기가 일일오일 지난번 소켓하고 동일한데 소켓 keying 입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이 왼쪽으로 이동하여 Comet Lake는 커피레이크 메인보드와 기계적으로나 전기적으로나 호환되지 않습니다. 사실상 혹시나 했던 소켓이 비슷해 십 세대 Comet Lake 씨피유를 구 세대 메인보드에 끼워넣기 업그레이드를 기대했던 분들은 아예 기대를 이제 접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구 세대 소켓과 크기가 똑같다라고 하면 보드에 쿨러 나사 조이는 위치를 일부러 바꾸지 않는 한 쿨러는 이전 세대 것과 그대로 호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요거 하나는 건졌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십 세대 데스크탑 씨피유는 십사 나노 CPU Comet Lake가 유출되고 있으므로 이천이십 년에는 십사 나노 Comet Lake가 주류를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가 곧 있을 것이므로 여기까지만 간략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사로운 아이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